10분 쉬어가겠습니다.
형 라이즈 아빠 되면 어때요?
아직 잘 몰라. 아직 실감이 안 나. 너네 엄마 아빠가 그러겠지.
아, 저희 어머니 아버지 저 데뷔했을 때 망하는 줄 알았다 그러셔가지고.
집에 팬들 찾아오고 이러지 않아?
아유, 안 그래요.
자, 다음 조입니다. 타이틀이 윤상 심사위원에게 아주 익숙할 것 같습니다. Get a Guitar입니다. 예.
오, 토니 아버지.
Get a guitar.